오늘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당신은 여자의 몸에서 가장 민감한 부위가 어디라고 생각하십니까? 대부분의 남성들이 떠올리시는 그곳 아닙니다. 놀랍게도 의학적으로 가장 민감한 곳은 목덜미에서 오 센티미터 아래 척추 양옆의 두 지점입니다. 이곳을 제대로 자극하면 여성의 심장 박동은 십오 초 만에 이십 퍼센트 상승합니다. 하지만 이걸 아는 남성은 제 상담 경험상 백 명 중 세 명도 되지 않습니다. 제 상담실에 오시는 오십 대, 육십 대 남성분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고백이 있습니다. 선생님, 아내가 예전 같지 않아요. 제가 손만 대도 피하는 것 같고 분위기를 만들려고 해도 차갑게 반응해요. 나이가 들어서 그런 건가요? 아닙니다. 나이 때문이 아닙니다. 한 가지 충격적인 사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상담한 여성 중 팔십이 퍼센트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남편이 제 몸을 제대로 이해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결혼 이십 년, 삼십 년을 함께 산 부부들의 이야기입니다. 놀랍지 않으십니까? 여러분이 이십 대, 삼십 대에 배웠던 그 방법들, 그때 통했던 기술들은 지금 당신의 아내에게 전혀 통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여성의 몸은 나이가 들면서 완전히 다른 존재로 변하기 때문입니다. 호르몬이 바뀌고 감각이 재배치되고 반응하는 방식 자체가 달라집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남성들은 이 사실을 모릅니다. 아니, 알려고 하지 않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제 상담실에서 실제로 극적인 변화를 경험한 수백 쌍의 부부들로부터 얻은 진짜 비밀입니다. 의학적 근거가 있고 심리학적으로 검증된 방법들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오십 대 이상의 남성들을 위해 특별히 정리한 내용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내용들은 조금 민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이미 오십 년, 육십 년을 살아오셨다면 이 정도 진실은 들으실 준비가 되어 계시리라 믿습니다. 통계 하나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오십 대 이상 부부 중 칠십삼 퍼센트가 신체적 친밀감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하지만 놀라운 건 제대로 된 방법을 배운 부부들은 오히려 이십 대 때보다 더 깊고 강렬한 관계를 경험한다는 겁니다. 실제로 가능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오십 대 이후의 관계는 서두르지 않아도 되고 보여주기식이 아니어도 되고 진짜 서로를 느낄 수 있는 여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단 하나, 방법을 모른다는 것뿐입니다. 여러분, 여성의 몸은 설명서 없는 정교한 악기와 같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남성들은 그 악기를 두드리기만 합니다. 때로는 세게, 때로는 빠르게, 그러면서 왜 아름다운 소리가 나지 않는지 고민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그 악기를 연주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느 현을 먼저 튕겨야 하는지, 어떤 리듬으로 터치해야 하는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언제 손을 떼야 하는지까지 말입니다.
제 상담실을 찾았던 육십이 세 남성분이 계셨습니다. 결혼 삼십오 년 차였죠. 그분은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저는 이제 포기했어요. 아내는 더 이상 저한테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세 개월 후 그분이 다시 오셨습니다. 표정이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선생님, 제가 삼십오 년 동안 아내의 몸에 대해 아무것도 몰랐더군요. 요즘 아내가 먼저 제 손을 잡습니다. 그분이 배운 건 단 세 가지였습니다. 속도를 늦추는 것, 순서를 바꾸는 것, 그리고 입을 여는 것. 오늘 이 시간이 끝나고 나면 여러분도 정확히 알게 되실 겁니다. 왜 당신의 아내가 당신의 손길을 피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그녀가 다시 당신을 원하게 만들 수 있는지 말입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남성들이 가장 많이 하는, 그리고 가장 치명적인 다섯 가지 착각부터 짚어보겠습니다. 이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여러분은 지금까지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계셨던 겁니다. 첫 번째 착각, 빠르고 직접적인 자극이 효과적이라는 생각입니다. 제 상담실에 오시는 남성분들 중 구십 퍼센트가 이 실수를 합니다. 손이 닿자마자 바로 민감한 부위로 향합니다. 마치 목적지까지 최단 거리로 가야 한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성의 몸은 고속도로가 아닙니다. 구불구불한 산길입니다. 그 길을 천천히 걸어야 풍경이 보이고 목적지가 의미를 갖게 됩니다. 실제로 뇌과학 연구 결과를 보면 여성의 뇌가 성적으로 각성되는 데 걸리는 시간은 남성보다 평균 세 배에서 다섯 배 더 깁니다. 오십 대 이후에는 이 시간이 더 길어집니다. 호르몬 변화 때문입니다. 그런데 남성들은 자신의 타이밍에 맞춰서 움직입니다. 이건 혼자 달리기를 하는 겁니다. 한 가지 실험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여성에게 손목부터 천천히 쓰다듬어 올라가는 자극과 바로 가슴을 만지는 자극을 비교했습니다. 어떤 것이 더 높은 각성 반응을 보였을까요? 놀랍게도 손목부터 시작한 경우가 세 배 이상 높았습니다. 왜냐하면 예상하지 못한 부위에서 시작하면 뇌가 깨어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착각, 여성도 남성과 같은 타이밍으로 반응한다는 생각입니다. 남성분들은 스위치를 켜듯이 즉각적으로 반응합니다. 시각적 자극만으로도 충분하죠. 하지만 여성은 다릅니다. 특히 오십 대 이상의 여성은 완전히 다른 회로로 작동합니다. 여성의 각성은 네 단계로 나뉩니다. 심리적 안정감, 감각적 호기심, 신체적 반응, 완전한 몰입. 대부분의 남성들은 세 단계부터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실패하는 겁니다. 제 상담을 받았던 한 여성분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남편은 제가 준비도 안 됐는데 벌써 끝까지 가려고 해요. 저는 아직 현관문도 안 열었는데 남편은 이미 안방에 있어요.
이게 대부분의 부부가 겪는 문제입니다. 세 번째 착각, 특정 부위만 집중하면 된다는 생각입니다. 남성들은 두세 군데 부위에만 집중합니다. 하지만 여성의 몸에는 십칠 개의 주요 민감 지점이 있습니다. 귀 뒤쪽, 목덜미, 쇄골 사이, 팔 안쪽, 허리 움푹 들어간 곳, 무릎 뒤쪽, 발목 안쪽까지 이 모든 지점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특히 오십 대 이후 여성들은 직접적인 자극보다 간접적인 자극에 훨씬 더 강하게 반응합니다. 폐경 전후로 호르몬이 변하면서 피부 감각이 재배치되기 때문입니다. 젊었을 때 덜 민감했던 부위가 갑자기 예민해지고 예민했던 부위는 오히려 둔감해지기도 합니다. 실제 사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오십팔 세 여성분이 제게 이렇게 고백하셨습니다. 요즘은 남편이 제 허리를 쓸어내릴 때가 가장 좋아요. 그런데 남편은 그게 중요한 줄 모르고 오 초 만에 지나가 버려요. 남성들은 전희라고 생각하는 그 행동들이 사실은 본편입니다. 네 번째 착각, 말보다 행동이 중요하다는 생각입니다. 이건 정반대입니다. 여성의 뇌에서 성적 각성을 담당하는 부위는 언어 중추와 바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남성은 시각 중추와 연결되어 있지만 여성은 다릅니다. 즉, 여성은 듣는 것으로 흥분합니다. 제가 상담하는 부부들에게 항상 드리는 조언이 있습니다. 침묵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아무 말 없이 만지기만 하면 여성의 뇌는 질문을 던집니다. 지금 뭐 하는 거지? 왜 이러는 거지? 이 질문이 생기는 순간 각성은 멈춥니다. 하지만 당신의 이 부분이 정말 부드럽네. 여기 만지면 당신 표정이 달라져. 지금 당신 심장 소리가 들려 같은 말을 속삭이면 어떻게 될까요? 여성의 뇌는 질문을 멈추고 감각에 집중합니다. 한 가지 더 중요한 건 구체적으로 말해야 한다는 겁니다. 예쁘다는 천 번 들어도 그냥 그렇습니다. 하지만 목덜미에서 어깨로 이어지는 이 선이 아름답다고 말하면 그 부위가 각성됩니다. 뇌가 그 부위에 주목하기 때문입니다. 다섯 번째 착각, 젊었을 때 방식이 여전히 통한다는 생각입니다. 이게 가장 치명적입니다. 이십 대, 삼십 대의 당신의 아내는 지금 당신의 아내와 생물학적으로 다른 사람입니다. 에스트로겐 수치가 절반 이하로 떨어졌고 피부 두께가 얇아졌고 신경말단의 분포가 변했습니다. 젊었을 때는 강한 압력과 빠른 움직임이 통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정반대입니다. 약한 압력, 느린 속도, 그리고 예측 불가능한 패턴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의학 저널에 실린 연구를 보면 오십 대 이상 여성의 경우 압력을 일, 삼로 줄이고 속도를 일, 이로 늦췄을 때 각성 반응이 네 배 증가했습니다. 네 배입니다. 같은 행동을 더 약하게 더 천천히 했을 뿐인데 말이죠. 자, 이제 여러분은 무엇을 하지 말아야 하는지 아셨을 겁니다. 그럼 이제 무엇을 해야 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여성의 몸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과학적으로 이해해야 합니다. 오십 대 이후 여성의 몸에서 일어나는 변화를 알아야 합니다. 폐경 전후로 여성의 에스트로겐은 급격히 감소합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가? 질점막이 얇아지고 건조해집니다. 이건 불편함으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오십 대 이후 여성의 육십팔 퍼센트가 신체 접촉을 피하게 됩니다. 통증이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포기하면 안 됩니다. 오히려 이 시기야말로 제대로 된 방법을 배우면 훨씬 더 깊은 친밀감을 경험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왜냐하면 다른 부위의 감각이 오히려 예민해지기 때문입니다. 의학 연구에 따르면 폐경 후 여성의 피부 감각은 특정 부위에서 두 배 이상 증가합니다. 어디일까요? 목, 어깨, 허리, 허벅지 안쪽입니다. 즉 여러분이 지금까지 무시했던 그 부위들이 이제는 가장 중요한 부위가 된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오십 대 이후 여성의 뇌는 옥시토신에 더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옥시토신은 친밀감 호르몬입니다. 포옹, 손잡기, 부드러운 터치에서 분비됩니다. 젊었을 때는 강한 자극이 필요했다면 이제는 부드러운 자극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여성의 각성 네 단계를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심리적 안정감, 여성이 긴장하면 절대 각성되지 않습니다. 교감신경이 활성화되면 부교감신경이 억제되기 때문입니다. 쉽게 말해서 스트레스 받으면 흥분이 안 됩니다. 그래서 분위기가 중요합니다. 갑작스러운 접근은 경계심을 만듭니다. 감각적 호기심, 어? 이건 뭐지? 하는 순간이 필요합니다. 예상치 못한 부위를 만지거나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만지거나 예상치 못한 말을 할 때 이 단계가 시작됩니다. 이 단계에서 뇌가 깨어납니다. 신체적 반응, 심장이 빨라지고 호흡이 깊어지고 피부 온도가 올라갑니다. 이 단계에서야 비로소 직접적인 터치가 의미를 갖습니다. 대부분의 남성들은 여기서부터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실패합니다. 완전한 몰입, 생각이 사라지고 감각만 남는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 도달하려면 최소 십오 분에서 이십 분이 필요합니다. 오십 대 이후에는 삼십 분까지도 필요할 수 있습니다. 서두르지 마세요. 이제 구체적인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분위기 설계부터 시작합니다. 침실이 아니라 주방에서 시작하세요. 저녁 설거지를 함께 하면서 뒤에서 자연스럽게 허리를 감싸는 겁니다. 이게 일 단계입니다. 성적인 의도가 없는 터치처럼 보여야 합니다. 그래야 경계심이 풀립니다. 향기가 중요합니다. 후각은 뇌의 변연계, 감정을 담당하는 부위와 직접 연결되어 있습니다.
라벤더, 바닐라, 샌달우드 같은 향은 부교감 신경을 활성화합니다. 양초 하나만 켜도 됩니다. 조명을 낮추세요. 밝은 빛은 각성을 방해합니다. 여성은 자신의 몸이 보이는 것에 대해 남성보다 훨씬 더 많이 신경 씁니다. 특히 오십 대 이후에는 더욱 그렇습니다. 어두운 조명은 심리적 안정감을 줍니다. 온도를 높이세요. 실내 온도가 낮으면 몸이 긴장합니다. 이십사 도에서 이십육 도 사이가 적당합니다. 따뜻한 환경은 혈관을 확장시키고 근육을 이완시킵니다. 음악을 틀어놓으세요. 심장과 동기화되면서 자연스럽게 긴장이 풀립니다. 이 모든 게 준비됐다면 이제 터치를 시작합니다. 절대 규칙이 있습니다. 민감한 부위일수록 나중에 만집니다. 가장 덜 민감한 부위부터 시작해서 점점 민감한 부위로 이동하는 겁니다. 이게 에스컬레이션입니다. 다섯 단계 에스컬레이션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단계 손과 팔입니다. 손등을 쓰다듬고 손가락 사이를 천천히 터치하고 손목에서 팔꿈치까지 올라갑니다. 여기서 최소 두 분을 씁니다. 서두르지 마세요. 이건 준비 운동입니다. 두 단계 어깨와 목입니다. 어깨를 주무르고 목덜미를 부드럽게 쓰다듬고 귀 뒤를 손끝으로 가볍게 터치합니다. 귀는 매우 민감한 부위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남성들이 모릅니다. 여기서 삼 분을 씁니다. 삼 단계 등과 허리입니다. 척추를 따라 천천히 내려가고 허리 움푹 들어간 곳에서 원을 그립니다. 이 부위는 신경이 밀집되어 있습니다. 압력은 약하게, 속도는 느리게. 여기서 사 분을 씁니다. 사 단계 다리입니다. 발목에서 시작해서 종아리, 무릎 뒤, 허벅지 안쪽으로 올라갑니다. 허벅지 안쪽은 매우 민감하지만 갑자기 만지면 놀랍니다. 천천히 접근하세요. 여기서 오 분을 씁니다. 오 단계, 이제 비로소 더 직접적인 부위로 갑니다. 하지만 여전히 서두르지 않습니다. 주변부터 천천히 접근합니다. 원을 그리듯이, 파도가 밀려오듯이. 여기서 황금률을 기억하세요. 속도는 반으로, 압력은 삼분의 일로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천천히, 훨씬 더 약하게 만져야 합니다. 깃털로 만지듯이 거의 만지는지 안 만지는지 모를 정도로. 그리고 삼 분 법칙을 기억하세요. 한 부위를 삼 분 이상 만지지 마세요. 같은 자극이 삼 분 이상 지속되면 신경이 둔감해집니다. 이 분에서 삼 분 만지면 다른 부위로 이동했다가 다시 돌아오세요. 이게 파도 타기입니다. 리듬도 중요합니다. 일정한 리듬을 유지하다가 갑자기 멈추세요. 일, 이, 삼, 멈춤. 일, 이, 삼, 멈춤. 예측 불가능성이 뇌를 깨웁니다. 압력도 변화를 주세요. 아주 약하게, 약하게, 중간, 약하게, 아주 약하게.
강하게는 절대 안 됩니다. 강한 압력은 통증으로 느껴집니다. 손가락만 쓰지 마세요. 손바닥 전체를 사용하세요. 넓은 면적을 부드럽게 쓰다듬는 것이 점으로 누르는 것보다 훨씬 효과적입니다. 이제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갑작스럽게 움직이지 마세요. 모든 움직임은 예고되어야 합니다. 손이 새로운 부위로 이동할 때도 천천히 부드럽게 이동하세요. 갑작스러운 움직임은 놀람을 만들고 놀람은 각성을 차단합니다. 단조롭게 반복하지 마세요. 같은 동작을 계속 반복하면 뇌가 지루해합니다. 패턴을 바꾸세요. 위아래로 쓰다듬다가 원을 그리고 점으로 터치했다가 선으로 그리고 침묵하지 마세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성은 언어로 흥분합니다. 하지만 뭐라고 말해야 할지 모르시죠? 간단합니다. 지금 여러분이 느끼는 것을 말하면 됩니다. 당신 피부가 정말 부드럽네. 여기 만지니까 기분이 좋아. 당신 숨소리가 달라졌어. 지금 당신 표정이 너무 예뻐. 이런 말들입니다. 포르노에 나오는 그런 말이 아닙니다. 진짜 여러분이 느끼는 것을 솔직하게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질문하세요. 여기가 좋아? 더 세게 할까? 아니면 더 약하게? 여기 계속 만져줄까? 질문은 두 가지 효과가 있습니다. 첫째, 상대방의 반응을 알 수 있습니다. 둘째, 질문하는 행위 자체가 배려로 느껴집니다. 이제 심리적 자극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여성의 뇌는 상상력으로 각성됩니다. 구체적인 이미지를 제공하세요. 지금 당신 목덜미에서 어깨로 이어지는 선을 따라 손가락으로 글씨를 쓰고 있어. 무슨 글자일까? 이런 식입니다. 뇌가 상상하기 시작하면 각성이 증폭됩니다. 과거를 소환하세요. 우리 신혼 때 제주도에서 이렇게 했던 거 기억나? 추억은 감정을 불러오고 감정은 각성을 만듭니다. 단 좋은 추억만 소환하세요. 미래를 그리세요. 다음 주말에 우리 둘이 조용한 펜션 가서 하루 종일 이렇게 있으면 어떨까? 기대는 현재의 경험을 강화합니다. 칭찬은 구체적으로 하세요. 예쁘다가 아니라 당신의 이 쇄골 라인이 정말 우아해, 이렇게요. 일반적인 칭찬은 천 번 들어도 그냥 그렇지만 구체적인 칭찬은 그 부위를 각성시킵니다. 타이밍도 중요합니다. 예상하지 못한 순간에 말하세요. 조용히 있다가 갑자기 속삭이거나 계속 말하다가 갑자기 멈추거나 예측 불가능성이 주목을 만듭니다. 시선도 활용하세요. 여러분이 만지는 부위를 쳐다보세요. 그리고 그녀의 눈을 보세요.
시선이 교차되는 순간 옥시토신이 분비됩니다. 하지만 너무 오래 쳐다보면 부담스럽습니다. 삼 초 보고, 오 초 다른 곳 보고, 다시 삼 초 보고, 숨소리를 들려주세요. 여러분의 각성을 숨기지 마세요. 여러분이 흥분하고 있다는 걸 느끼면 그녀도 흥분합니다. 거울 효과입니다. 하지만 과장하지는 마세요. 자연스럽게. 한 가지 케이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육십일 세 남성분과 오십팔 세 여성분, 결혼 삼십이 년 차였습니다. 상담 첫날 여성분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남편한테 더 이상 여자로 안 보이는 것 같아요. 그냥 같이 사는 동거인 같아요. 제가 남성분께 딱 세 가지만 바꿔보라고 했습니다. 속도를 절반으로 줄이세요. 말을 세 배로 늘리세요. 침실이 아닌 곳에서 시작하세요. 두 주 후 다시 오셨을 때 여성분 표정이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남편이 요즘 이상해요. 그런데 좋은 쪽으로 이상해요. 어제는 부엌에서 설거지하는데 뒤에서 안아주더니 제 목을 한참 쓰다듬더라고요. 그냥 그것만 했는데 제가 심장이 막 뛰는 거예요. 남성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제가 삼십이 년 동안 아내를 제대로 본 적이 없었더라고요. 천천히 만지면서 말을 하니까 아내 표정이 달라지는 게 보이더라고요. 이게 이렇게 중요한 줄 몰랐습니다. 삼 개월 후 그 부부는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신혼 때보다 지금이 더 좋아요. 그때는 뭐가 뭔지도 모르고 서둘렀는데 지금은 여유롭게 서로를 느낄 수 있어요. 이게 오십 대 이후 관계의 장점입니다. 서두를 필요가 없습니다. 보여줄 사람도 없습니다. 증명할 것도 없습니다. 그냥 둘이서 천천히, 깊게, 진짜로 연결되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아주 중요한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것은 한 번의 이벤트가 아니라 일상의 습관이어야 합니다. 침실에서만 터치하지 마세요. 거실 소파에서 티비 보면서 손을 잡으세요. 주방에서 커피 내리면서 허리를 감싸세요. 산책하면서 어깨를 주무르세요. 하루에 최소 세 번 성적이지 않은 터치를 하세요. 아침에 나갈 때 포옹, 저녁 먹고 나서 손잡기, 자기 전에 등 쓰다듬기. 이런 터치들이 쌓여서 친밀감을 만듭니다. 그리고 그 친밀감이 침실에서의 연결을 가능하게 합니다. 대화도 중요합니다. 하루에 이십 분 둘이서 마주 앉아서 대화하세요. 아이들 얘기, 돈 얘기, 집안일 얘기 말고 서로에 대한 얘기를 하세요. 오늘 하루 어땠어? 요즘 무슨 생각해? 뭐가 힘들어? 이런 대화들이 심리적 친밀감을 만듭니다. 칭찬을 습관화하세요. 하루에 한 번 구체적으로 칭찬하세요. 오늘 입은 옷 색깔이 당신한테 정말 잘 어울려. 아까 웃을 때 눈가 주름이 예뻤어. 당신이 요리할 때 표정이 좋더라. 이런 칭찬들이 자존감을 회복시킵니다. 오십 대 이후 여성들은 자신의 몸에 대한 자신감이 떨어집니다. 주름이 늘고 살이 찌고 탄력이 떨어지니까요. 그래서 여러분의 칭찬이 더욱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그녀의 몸을 여전히 매력적으로 느낀다는 걸 알려주세요. 말로, 시선으로, 터치로, 그리고 인내심을 가지세요. 한두 번 시도해서 안 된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삼십이 년 동안 쌓인 패턴을 바꾸는 건 시간이 걸립니다. 최소 한 달은 꾸준히 시도하세요.